존경하는 십칠만 당진 시민 여러분, 그리고 동료 의원님, 오성환 시장님을 비롯한 천오백여 공직자 여러분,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어느덧 한 해를 점검하는 새해 계획을 세우는 마지막 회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지역발전과 시민 행복을 위해 늘 헌신해 주신 동료 의원님들, 그리고 늘 아낌없는 성원과 격려를 보내주시는 십칠만 당진 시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기업혁신파크 선도사업 선정 합덕역 개통, 탄소중립 선도도시 최종 선정까지 기쁜 일들이 많은 뜻깊은 한 해였습니다. 시의회는 그 과정마다 관련 위원회를 중심으로 현장을 점검하고 의정토론회를 개최하여 건의안을 채택하는 등 성공적인 추진을 위해 총력을 다해왔습니다. 또한 민생 탐방과 현안 간담회, 다방면의 연구 모임 활동을 통해 지역 현안 과제를 심도 있게 논의하고 행정의 공정성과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점검 창구로서 전문성을 강화해 왔습니다. 기초의회에서는 유일하게 당진시 노후농기계 조기 폐기 지원 조례가 행정안전부 공모 우수조례로 선정되며 당진시의회가 시민의 서러움, 어려움을 실질적으로 해결하는 입법 정책을 펼쳐왔다 인정받기도 하였습니다. 앞으로도 기존 관습과 틀을 탈피해 혁신과 전문성 모두 챙기는 의정활동을 펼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할 것입니다. 또한 입법 영향평가를 통해 오랫동안 쓰이지 않았던 조례들의 실효성을 검증해 통폐합 또는 폐지하는 등 점검의 노력도 잊지 않겠습니다. 존경하는 오성환 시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오늘부터 다음 달 십이월 이십일까지 이십육 일간의 일정으로 열리는 이번 제이 차 정례회에서는 시정에 관한 질문을 비롯하여 이천이십사 년도 추경 예산안, 민생 관련 조례안, 그리고 내년 살림인 이천이십오 년도 예산안을 심의 있게 연중 가장 중요한 희, 회기입니다. 시정 질문은 시정 현황과 집행부가 추진 중인 사업에 대한 실태를 파악함으로써 행정의 오류를 줄이고 신뢰를 높이고자 하는 점검 과정입니다. 의원님들께서는 시정 업무의 비효율적이고 불합리한 부분이 있다면 개선될 수 있도록 적절한 지적과 발전적인 대안 제시를 부탁드리며, 시장님과 집행부에서도 명쾌하고 진솔한 답변으로 시민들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회에 제출된 당진시의 이천이십오 년도 예산안 편성 규모는 일조 이천억 원입니다. 내년을 준비하는 당진시의 의지와 각오가 고스란히 담겨있는 예산안은 작은 정책 하나까지 고심에 고심을 거쳐 도출해낸 결과물이라 생각합니다. 그 뜻을 최대한 존중할 것입니다. 다만 그 내용이 시민의 기대에 부응하고 민생의 최우선 과제를 반영하는지 철저히 검토할 것입니다. 의원 여러분께서는 한 푼의 낭비도 없다는 마음가짐으로 면밀히 심사하여 당진 시민의 내일을 위한 투자로 되돌려 드릴 수 있도록 신중히 살펴봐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당진 시민 여러분, 그리고 공직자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도 갑진년도 이제 한 달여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저물어가는 한 해를 되돌아보며 새로운 희망의 이천이십오 년도를 준비해야 할 시기입니다. 남은 한 달 동안 올 한, 올 한 해 계획했던 모든 일들이 알찬 결실을 맺어 희망찬 이천이십오 년을 열어가는 밑거름이 되길 기대하겠습니다. 모두 따뜻한 연말연시 되시길 바라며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과 이 자리에 함께해 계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항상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